와우! 친구들, 던전앤파이터 시작하셨나요? 아니면 이미 하고 있었나요? 사실 지금 던파 페스티벌 보상으로 가장 큰 거 뭐죠? 어, 여러분들 여기 쿠폰 입력 들어가서 이공이이 DNF new 이거 입력하시면 칭호를 줍니다. 칭호만 주냐고요? No, no. 골든베릴 오백 개, 증댐 십오 칭호, 그리고 거기에 바를 수 있는 마법부여 보조, 이렇게 풀세트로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 받으시면 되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뭐죠? 바로 이거 기프트 십이 강화 팔 재련 무기선택 상자, 그리고 성장 오피팩, 지원 물품 백오 레벨 장비 오피팩. 자, 이거 어떻게 쓰는 게 가장 효율적일까요? 질러. 이거 어차피 끝납니다. 언제? 이월 이십삼일에. 그러면 궁수 어차피 못 줘요. 그러면 지금 캐릭터를 키워야 되는데 지금? 바로 야물딱지게 십삼 강화 도전권으로 쓰시면 되겠죠. 바로 받기 눌러서 십삼 강 도전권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아로 가겠습니다. 제가 또 가이아 좋다고 약 팔았으니까 가이아 십삼 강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과연 오형짱은 십삼 강을 띄울 수 있을까요? 일단은 십이 강화 팔 재련 근원무기 선택상자 딱 받았어. 근원 대검 받아서 십이 강 팔 재련을 딱 변신 퐁 하고 강화의 비밀 하나 사고 칭호북에서 키리와 함께 키리의 총애를 받는, 이렇게 하면 강화 스택 따라랑 찾죠? 그 이벤트 같은 경우로 이거 강화기 받으신 거 있을 거예요. 강화기 딱 켜서 딱 넣어서 뜬다 일 번. 혁장아 빨리 터뜨리고 바카리 나가라 이 번. 이 번이 압도적으로 많네요. 하지만 저 오형짱 포기하지 않습니다. 성공할 겁니다. 지금 바로 띄울 겁니다. Let's go! Go! 분간지 가이아 가자! 에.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 자, 이렇게 날리면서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에, 요거 많이 try 하셔서 십삼 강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실패했지만, 뭐야 그거 대사잖아. 나는 실패했지만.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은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